친구들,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예수님 식탁의 친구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단 한 걸음도, 단 한 말씀도, 단 하나의 행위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어긋난 것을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시는 것을 양식 삼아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몸이 배가 고파도 예수님은 배가 부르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기쁨이었고 먹는 것보다 더 큰 힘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그 길도 누구의 뜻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볼 때는 그냥 지나가는 건데요. 예수님 시선에 볼 때는요, 거기가 목적지입니다. 그럼 여기서 예수님께서 거기서 떠나서 거기로 지나가시는 건 뭐냐면 이제 떠날 때가 됐기 때문에 떠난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나갈 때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것. 그러니까 가야 될 때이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거기가 어디였냐면 세리 마태의 집 근처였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다라고 한 거 보니까 세무서를 지나가는 겁니다. 오늘날로 하면요. 예수님께서 세금을 <laughs> 내실 만한 그런 이유가 없는데 굳이 세무서 옆으로 지나가요. 우리는 세무서 많이 가나요? 뭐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제 세무서를 좀 많이 갈 수도 있겠는데 요즘에 또 시대가 좋아서 홈택스 뭐 이런 거 하면은 세무서 안 들러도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세무서를 지나서 가셨습니다. 별로 가까운 곳도 관계가 있는 그런 이 장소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가셨다고요? 이유가 있어서. 그 이유가 여기 나옵니다. 세리 마태를 부르려고 하신 겁니다. 세관에 앉아있는 이 세리 마태가 말단 직원이었을지 아니면 세무서장이었을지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제 생각에는 세무서장 아니면 하여간 거기서 좀 그래도 영향력이 있고 직급이 있는 사람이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세리 마태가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어떻게 했어요? 나를 따르라 한마디 하셨습니다. 여기서 선택받은 사람과 선택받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은 이 말 한마디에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별말 안 했어요. 세리 마태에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안 하셨어요. 그냥 따라와라 한마디 했어요. 내가 예수다. 내가 예수인데 따라와라 한마디 한 거예요. 예수의 소문을 마태도 알고 있었을 테고 그분이 나를 부르시는 소리에 마태의 영혼이 반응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은 이렇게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나를 따라오라 이 한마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세리 마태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제목이 뭐예요? 마태 복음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때 이날 여기서 불러주지 않으셨더라면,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그냥 세리로 사람들한테 욕만 실컷 먹다가 매국노로 찍혀서 그냥 불명예스럽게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갔을 사람인데, 이 사람의 자리가 하나님 나라 왕국에 있고 그 왕좌 예수님 옆자리 그 12자리 중에 하나 딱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마태복음이라는 서신을 남겨서 안 믿는 사람들이든 믿는 사람들이든 성경의 저자로도 인정할 만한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부르심은 참으로 은혜롭고 큽니다. 이 부름에 응답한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잔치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시죠? 근데 잔치에 돈을 낸 사람은 누구예요? 세리 마태이죠? 그러면은 누가 더 힘이 센 사람일까요? 보통 우리 잔치할 때에 돈 낸 사람의 말이 힘이 센가요? 아니면 초대받은 사람의 힘이 센가요? 그런가요? <laughs> 돈을 낸 사람이 보통은 이제 목소리가 크잖아요. 예? 막 돈을 낸 사람이 이제 잔치 배설한 사람이 오세요 하고 부를 수 있는 사람, 초대권을 가진 사람이 보통은 이제 힘을 쓰는데 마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자리에, 잔치의 주인공이 되시도록 그렇게 올려드렸어요. 어쩌면은 풍습일 수도 있지만 그렇습니다. 사실 잔치의 주인공은 초대한 사람이 아니라 초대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초대받은 사람이 있어야 잔치가 잔치다운 거죠. 우리가 교회에서 무슨 경로잔치 이런 잔치를 한다 이러는데 아무도 안 왔다. 그래가지고 봉사하는 <laughs> 인원만 와가지고 밥했다. 누구를 위한 잔치인가요? 그래서 잔치에 참여해준 사람들에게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죠. 안 믿는 사람들도 그걸 압니다. 잔치의 주인공은 초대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의 식탁에도 잔치의 주인공이 누군가요? 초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잔치의 주인은 예수님이신데 거기서 더 주목받아야 될 사람들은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이죠. 근데 여기 초대받은 사람들이 이 생각 의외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경건해 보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 옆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편에는 누가 있느냐면 마태의 친구들입니다. 세리와 뭐랬더라? 그 세리와 죄인들이라 표현됐네요. 아, 다른 데는 이제 창기 뭐 이렇게 표현되어 있기도 하거든요. 이제 좀 완화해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세리는 뭐가 많은 사람인가요? 돈이 많은 사람이고 친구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외로운 사람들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어디다 쓰겠어요? 그 외로움을 채우는 데 씁니다. 그럼 그 외로움을 채우는 데에 잘 특화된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제 창기들이죠. 오늘날로 하면 술집 여자들이죠. 돈만 주면 오빠 오빠 사장님 그냥 오냐 오냐 으쌰으쌰 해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외로우면 돈을 힘들게 번 돈을 거기다 쓸까요? 이 사람들이 그만큼 그 외로웠던 사람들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여기 마태가 자기만 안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마태가 거기에 어쩌면 핵심 인물로 야 오늘 그 새로 술집 연대 있다는데 가자, 물 좋다더라 뭐 이러면서 데려갈 만한 그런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많이 모였다고 했거든요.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마태의 친구들이에요. 마태가 평상시에 친하게 지냈던 그 다른 세리들, 다른 세리들, 다른 세리들, 세리들, 세리들 다 그 거기서 거기 그 사람들이에요. 줄줄이 줄줄이 줄줄이. 그 다음에 그 세리들이 끼고 도는 여자들, 술집 여자들. 야 오빠가 밥 사줄게. 야 거기 잔치 있대, 파티한대, 와 따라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무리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느 편에 가까울까요? 예수님 제자들 편에 가까울 겁니다. 율법에 능숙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훨씬 거룩해 보이고 경건해 보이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그 위에 있을 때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들이었고요.
반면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좀 하나님의 이름이 약간 부끄러울 수 있고 다 막 어중이 떠중이잖아요. 뭐 어부하던 사람들, 뭐 세리 막 이런 사람 불러다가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완전 반대편에는 진짜 사람들이 상종하지 않을 만한 그런 죄인들로 낙인 찍힌, 성경에 여기 죄인들하고 이렇게 낙인 찍을 만한, 아, 저 사람하고는 절대 친하게 지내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야. 극과 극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잔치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들이 왜 그 자리에 꼈을까요? 좀 낄 때를 끼고 <laughs> 그래야 될 텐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따라갔던 주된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려고 쫓아간 게 아니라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은 꼬투리 잡고 반대하려고 쫓아다닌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 항상 그 바리새인들이 자꾸 막 예수님을 찔러요, 건드려요. 아니, 이건 왜 그러고 저건 왜 그러고 막 이러면서 따져 묻습니다. 이 따져 묻는 자세, 이게 성경에 나온 바리새인들의 태도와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왜 따져 묻느냐면 자기 양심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내가 틀렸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틀린 걸 인정하기 싫은 자존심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안 틀렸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자꾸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존심이 센 거예요. 자존심이 세다는 건 반대로는 내면의 자존감이 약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나를 강하게 포장하기 위해서 자꾸 그러는 거예요. 세게 보이려고 하는 거. 예수님께서는 그걸 아시고 바리새인들에게도 때로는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엄격하게 따끔하게 혼을 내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따라오는 것을 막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앉아있는 식탁에 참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앉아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은 편인 사람도 있고 예수님의 반대편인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도덕적으로 아주 바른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 반대로 완전히 사람들이 날라리 막 무슨 죄인들, 뭐 전과자들 이렇게 보일 만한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그때 이제 바리새인들이 물어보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요. 야, 니들이 저분을 선생님이라고 뭘 배울 게 있다고 따라다니는데 도대체 저분은 왜 저러시냐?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며. 근데 왜 매국노인 세리들하고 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 거야? 하고 따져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당연한 말씀이지요. 병든 사람들에게야 의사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영혼의 의사로서 이 땅에 오셨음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외식에 빠지지 말고 겉모습 보고 사람 판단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원하신다고, 너희가 그런 마음을 좀 알면 좋겠다고. 여기 정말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 모여 있습니다. 외로워서 돈은 많은데 돈 쓸 데가 없는, 돈 쓸 친구가 없는 거예요. 진짜 친구가 없는 거예요. 진짜 친구가 없으니까 마태가 뭐예요? 예수님이 불렀을 때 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친구 없는 자들에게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셨고 그의 친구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교회는 오늘 우리가 본 예수님의 식탁과 같은 곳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에 계시고 예수님께서 주인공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시는 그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영적인 그리스도의 식탁이죠. 교회가 바로 이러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또한 볼 수 있고 인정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고 아픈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를 잊으면 바리새인들이 됩니다. 내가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상태가 어땠느냐? 부르심 받기 전에 외로운 세리 마태와 같은 사람들이었다. 영혼이 병들고 피폐하고 외롭고 괴로운 사람들이었는데 그 연약할 때에 부르시는 그 한마디, 교회 한번 가보자, 누가 한번 부르는 그 한마디에 내 마음이 움직여서 교회를 왔더니 여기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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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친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내가 치유되었고 그게 좋아서 계속 교회를 다니고 있으면서 뭐예요? 나 또한 나가서 나처럼 아팠던 사람들을 향해서 한번 와봐. 예수님이 진짜 친구야. 예수님을 믿어봐. 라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되었잖아요. 우리가 아팠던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여전히 또한 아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새로 오는 아픈 사람들을 나랑 다른 사람이라고 취급하게 되면 그때 우리가 이런 바리새인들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악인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예수님 편에 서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자리에 앉았고 죄인이었던 세리 마태가 그 자리로 옮겨가서 앉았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예수님과 멀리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자들의 태도가 중요하죠. 제자들이 여기서 반문을 했나요? 안 했나요? 본문에서 제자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등장하시고 예수님께서 변호하셨습니다. 이제 아는 거예요. 제자들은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제자들도 좀 마음에 그럴 수 있어요. 나도 예수님 제자라서 일단 오긴 했는데 나도 저를 매국노랑 같이 밥 먹기 싫다. 이럴 수 있어요. 막 심방 가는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심방 따라가자고 막 목사님께서 부르실 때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laughs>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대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가야 한다. 그래서 내가 걔네들 부른 거다. 걔네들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교회가 연약한 사람들을 받아주지 않으면 그럼 그 교회는 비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 식탁엔 밥 먹을 사람들이 없게 될 것입니다. 교회의 점심에 식탁에 앉은 사람들이 다 이런 죄인들로 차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사람들이 기피하는 사람들이 와야 합니다. 이걸 감당할 수 있어야 하고 감당할 마음을 가져야, 그래야 큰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건물을 예쁘게 만든 이유는 우리가 예쁜 건물을 쓰고 싶은 것이 첫 번째요. 그렇죠? 두 번째는 그러한 건물을 이웃사회와 함께 공유하고자 하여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자 하여 교회가 교회다움을 유지하기 위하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 위하여 힘들여서 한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교회는 마음도 열고 문도 열어야 할 것입니다. 마음을 연다는 건 우리의 입술을 연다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적어도 바리새인들처럼만 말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제자들처럼 가만히라도 있든가. 아, 교회에 저런 사람들 왜 들여보내지? 당신 여기 왜 왔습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광고하듯이 뭐예요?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잘 왔습니다 라고 말 한마디라도. 우리 전도대회 가서 배우신 거 있잖아요. 빵긋빵긋. 적어도 미소로 좀 그냥 웃는 모습이라도 안녕하세요 이렇게라도 하지, 그냥 누구지? 하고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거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님께서 계신 식탁이 된다 그러면 제자들인 우리도 이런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말 이 교회의 식탁의 가운데에 계시고 예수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가 그의 진정한 제자로서 작은 의사들로, 간호사들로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새벽 대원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러한 우리 교회, 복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외적으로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람들을 나도 좋아하지 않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사람들을 들여보내기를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를 감당할 만한 큰 각오를 해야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정말 외롭고 괴로운 사람들을 받아주고 보듬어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주님, 나만 편하게 교회 다니려고 하지 말고 내가 교회에 오기 전에 나처럼 힘든 사람들이 이 교회에 와서 나처럼 변화되어서 진짜 친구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삶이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이 열리고 우리의 입술이 열리고 우리 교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이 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는 것을 함께 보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식탁이 참으로 배설되는 천국 잔치가 늘 열리는 우리 도봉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